밥 먹어야겠다.
뭘 드실까?
배고파.
아, 이게 정말 궁금해요.
차, 차.
뭔가 패킹돼 있는데?
까만데요?
시커먼 게 뭐지?
이거 제가 만든 건데 순대예요.
어?
어머!
순대! 순대!
순대를 먹어?
그건 좀 다르다.
보여드릴게요. 맞춰보세요. 자, 이게 바로 가지 순대예요.
어머나.
아.
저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해요.
가지가 식이섬유도 풍부하고요. 그 다음에 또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줘요. 그러면 당연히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여러 장 청소도 해주고요.
가지가 보라색이잖아요. 이 보라빛을 띠는 이유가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. 이 안토시아닌은 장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줘서 장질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
제가 만들어 먹는 가지 요리 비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다 풀어드릴게요. 가지를 잘라서 위, 아래 속을 팔 거예요. 왜냐하면 순대처럼 안에 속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위, 아래 조금씩만 날려주시면 돼요.
어머.
이게 저렇게 되는구나.
어머머머머머, 어머, 신기해.
우와. 이제 만두 속
그래서 찐가 보다.
단백질을.
빚듯이 이제 속을 이제 만들어 주나 봐요. 맛있겠다. 저렇게 그냥 전자레인지에만 돌려주면 된다고요?
아.
너무 간단하다.
순대보다 더 좋을 것 같은데, 저게? 더 맛있을 것 같아.
당연하겠죠. 네.
가지순대, 가지밥, 가지김치.
가지가지 만드시네, 가지를 가지고.
완자랑 만두같이 그런 맛 나.
그거 같지. 오징어 순대도 같고. 그냥 우리 그냥 순대 먹으면은 당면 많아갖고 막 칼로리 엄청 높잖아. 엄마잖아요. 그러니까 좋은 걸 챙겨 먹이려 그래요. 이왕이면은.